마태복음 21장 우리 1절로 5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1절로 5절까지. 마태복음 21장 1절로 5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시온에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 주님 전에 나오게 하셔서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나의 모든 문제들을 낱낱이 고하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 주님이 주시는 말씀 가운데 주님의 음성 듣게 하시고 주님 주시는 새 힘을 공급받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간절하고 긴급한 기도 제목, 또 여러 가지 시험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 주님 앞에 나와 마음을 깨뜨리며 기도합니다. 그 기도 가운데 주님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이 시원케 되고 또 그로 인하여서 주님의 마음도 시원케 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처음 시간입니다. 마친 시간까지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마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평안한 밤 되셨습니까? 오늘도 좋은 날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 나눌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 1절과 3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 벳바게라는 동네를 이제 지나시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나귀 새끼를 구하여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게 됩니다. 근데 이 나귀를 구하는 장면이 참 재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재미있는 장면 속에 우리에게 주시는 그 묵직한 묵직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마을로 보내십니다. 얘들아, 너 마을로 가라. 마을에 가면은 매여 있는 나귀를 보게 될 텐데 그 나귀를 풀러서 데리고 와라. 끌고 와라. <clears throat> 혹시 누가 뭐라 하면은 주가 쓰시겠다, 주가 쓰시겠다라고 이야기하면 즉시로 보내줄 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동네로 들어갑니다. 그랬더니 정말로 나귀가 매여 있는 것을 보게 되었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그 나귀를 풀러서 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때 나귀의 주인이 나타났습니다. 나귀의 주인이 나타나서 뭐냐, 이거 왜 가져가려고 하냐 물어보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들은 그대로 주가 쓰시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나귀 주인이 별말 없이 나귀 새끼를 제자들에게 내어 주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바로 이 장면입니다. 이 이름도 알 수 없는 이 무명의 나귀 주인, 단지 주가 쓰시겠다는 말씀 하나에 자신에게 있어 귀한 재산인 나귀를 기꺼이 내어 놓았습니다. 우리가 이런 나귀 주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나귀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준비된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주를 위해 자신의 것을 아끼지 않고 내어놓는 사람을 기뻐하시고 그를 통해 일하시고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쓰임 받고자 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고 여기 앉아 계신 모두 다 하나님께 쓰임 받고자 하는 강한 소망과 열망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부 다 쓰임 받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갖고 있는 것을 자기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쓰시겠다고 할 때 주님이 쓰시겠다고 할 때 내어놓지 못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만약 그 동네에 나귀 새끼가 딱 한 마리 있었는데 나귀 주인이 나귀 새끼를 만약에 내어주지 않았다면, 물론 그런 일은 없겠지만, 그런 일이 있을 수 없겠지만 말씀이 이루어지는데 좀 문제가 생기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에 아마 기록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이 나귀 주인은 천하의 나쁜 놈, 역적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가장 어리석은 사람의 표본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주가 쓰시겠다는 그 말씀 한마디에 이 이름 없는 나귀 주인은 자기 것을 내어 놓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내어 놓아 드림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를 통해서 구약의 예언이 성취되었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구약의 예언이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일에 귀하게, 구속의 사역 가운데 귀하게 사용되어지는 어마어마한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읽고 지나칠 수 있는, 아 이거 재밌네 하고 지나갈 수 있는 그런 본문의 말씀, 그런 등장인물이지만 우리가 이러한 나귀의 주인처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반응하고 내 것을 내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주께 쓰임받기를 원하십니까? 이것이 비밀입니다. 내가 내 것을 내 것으로 여기지 않을 때 주님이 쓰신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물질, 돈 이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헌신과 봉사가 될 수도 있고요. 나의 달란트와 은사 여러 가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밖에 내게 있는 것들 하나하나 주님을 위해서 아끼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에 나의 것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렇게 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 크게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laughs> 우리 성도님들 그렇게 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가 쓰시겠다고 하는 음성이 들려올 때 즐거이 주님 여기 있습니다. 주님 이거 대단한 거 아니지만 보잘것없지만 주님 이거라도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크고 작은 것을 주님이 따지지 않습니다. 주님 앞에 엄청나게 많은 재산이 있는 사람은 귀하게 쓰임받고 돈 없는 사람은 하찮게 여기는 분이 아니시지 않습니까? 주님이 쓰시겠다고 하시는 음성이 들려올 때 주가 하시고자 하시는 일에 주님, 이 작은 것, 아무것도 아닐지라도 주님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내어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에 주님이 쓰시겠다고 할 때 아낌없이 내어놓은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몇 사람을 이 시간 잠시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이 느금하게 얻은 귀한 아들 이삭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시간 가는 줄도 몰랐을 것 같아요. 한 10여 년이 그렇게 흘러버렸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된지도 모르고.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내 독자 이삭을 나에게 번제로 바쳐라. 기절할 것만 같은 명령이었어요. 기절할 것만 같은 명령. 하지만 놀랍게도 아브라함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이 엄청난 명령이 떨어졌는데 주저하지 않았어요. 자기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짐을 준비해서 모리아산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신의 기쁨이 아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이 최고의 복이요 영광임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나의 기쁨이 최고의 복이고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이 최고의 복이고 영광임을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사야입니다. 이사야 6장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데 천사들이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갈고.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이사야는 그 음성에 이렇게 답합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주님의 마음이 이사야에게 전해진 거예요. 이사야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나 같은 거라도, 나 같은 죄인도 주님이 써주시기만 한다면 내가 저기 가고 싶다. 주님이 써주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나를 써달라고 그 자리에서 헌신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많은 군중 속에 이름을 알 수 없는 한 아이의 작은 도시락이 있었습니다. 모두 굶주린 상황 속에서 자기도 배고팠을 텐데 아이가 자기 배고프면 자기 거 잘 내어놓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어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그 배고픔을 뒤로하고 작은 손에 들려있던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주님은 그 도시락을 받으시고 축복하셨어요. 아마 그 아이를 축복하셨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작은 도시락이 엄청난 기적을 일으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남자만 5,000명 이상을 먹였습니다. 그리고 12강주리를 남기게 되는 놀라운 오병이어의 기적이 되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얼마든지 얼마든지 내어놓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얼마든지 내어놓지 않을 수 있어요. 내 것을 내 것으로 여기고 내어놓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일에 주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곳에 쓰임받기 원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니까, 주님이 원하시니까 잠시 잠깐의 나의 유익, 나의 만족을 내려놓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그것이 인생의 최고의 복이요 영광임을 알았기에 그들은 자신의 재산을 내려놓았어요. 그들은 자신의 인생을 내려놓았습니다. 자신의 소유를 아낌없이 내어놓았습니다. 내가 내 것을 내 것으로 여기지 않을 때 주님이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나를 그 역사의 주인공 삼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축복합니다. 모든 일 가운데 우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이 최고의 복이요 최고의 영광임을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께서 쓰시겠다 할 때 온 교회 온 성도가 하나 되어 아끼지 아니하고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4절과 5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과 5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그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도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셨습니다. 성경의 계시를 그대로 쫓아 순종하셨습니다. 방금 읽은 말씀이 스가랴 9장 9절에 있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 말씀, 구약의 말씀이 성취되기를 위해서 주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예수님이 순종하신 겁니다. 지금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데 그냥 입성하시는 게 아니에요. 만왕의 왕이 되셔서 입성하시는 것입니다. 영광의 왕이 되셔서 입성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온 인류의 죄를 감당하시고 사하시고 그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메시아로서 입성하시는 것입니다. 구세주가 되셔서 입성하시는 것입니다. 그 입성을 온 세상 만물이 칭송하고 환영하고 경배해도 모자란데 그 모습이 너무나도 초라합니다. 멋진 백마, 보석과 금으로 치장된 화려한 마차, 강력한 군대, 그런 것들이 아니라 작고 어린 나귀, 사람을 태워본 적 없어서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는 그러한 모양의 나귀 새끼를 타시고 주님이 입성하셨습니다. 너무나 우스꽝스러운 모습이라는 거예요. 만왕의 왕, 영광의 왕께서 말도 아닌 어린 나귀 새끼, 짐을 끌고 다니는 나귀, 그것도 사람을 태워보지도 않아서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서 위태위태해 보일 수 있는 그러한 나귀를 타시고 만왕의 왕이 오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랑곳하지 않으셨어요. 그런 거에. 오로지 아버지의 뜻을 쫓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말씀을 따라서 겸손히 순종하시며 행하셨어요. 예수님 겸손하셨습니다. 만왕의 왕께서, 영광의 왕께서. 성도님 여러분, 누가 나귀 새끼를 타고 싶어 할까요? 나귀 새끼 타고 싶어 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초라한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나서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내가 만왕의 왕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나귀 새끼 타고 사람들 앞에 나타날 것 같습니까? 존귀 여김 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떠받들여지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비행기 타고 미국을 가는데 퍼스트 클래스 뭐 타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습니다. 엄청 좋다고 합니다. 퍼스트 클래스와 이코노미석을 내놓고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미국으로 가십시오 한다면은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명품 옷과 누가 입다가 버린 냄새나는 옷을 준다면은 어떤 옷을 입으시겠습니까? 주님은 나귀 새끼를 타시는 것이 전혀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임을 아셨기 때문에 주저하지 않으시고 불평과 원망하지 않으시고 짜증내고 투정 부리지 않으시고 기꺼이 나귀 새끼를 겸손하게 타셨습니다. 낮아지는 것을 조금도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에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섬기러 오셨대요. 만왕의 왕께서. 예수님은 자기 목숨을 버리러 오셨습니다. 섬기러 오셨습니다. 수많은 병자들을 어루만졌습니다. 세리와 창녀들의 친구가 되시고 과부와 고아들을 사랑하셨어요. 심지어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발을 닦는 것은 당시 노예들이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면 그 무엇도 마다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삶은 자신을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8장 29절에 나는 그런 삶을 산다고 직접 고백하셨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주님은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이제 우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려야 됩니다. 그러려면 주님의 모습을 본받아야 됩니다. 내 생각, 내 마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가. 주님의 모습을 보고 따라해야 됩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내게 다가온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들 속에서 우리 여러분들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이웃을 사랑하라고, 실족해 하지 말라고, 용서하고 섬기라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겸손하라고, 교만하지 말라고 여러 가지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치셨고 그렇게 본을 보이셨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다른 것, 내 생각, 내 방법을 사용하려 드는 것이 아니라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님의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주님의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겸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겸손의 반대말이 무엇입니까? 교만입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말씀을 따를 수도 없어요. 내가 하나님이 되니까. 내가 교만해지니까 하나님 말씀 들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 방법, 내 계획, 사사시대처럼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하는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겸손해야 하는 것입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뜻도 이룰 수 없는 것이, 따를 수 없는 것입니다. 혹시 주변에서 아, 당신은 참 겸손하시군요. 참 너는 겸손하다라는 이야기를 자주 들으십니까? 아, 나는 겸손해 라고 생각하고 살지만 주변에서 나에게 겸손하다고 말하지 않는다면은 한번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또한 오늘 하루를 보내시며 예수님의 겸손을 닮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전하는 저도 거리낍니다. 솔직히 교만하거든요. 겸손하지 않거든요. 아, 김준수 목사 참 겸손하지. 그런 말 듣고 싶은데 그런 말 잘 못 듣는 것 같습니다. 참 저도 거리낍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겸손을 우리가 닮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생활하시면서 야, 너 참 겸손하구나 라는 말을 들어보시는 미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그렇게 겸손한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겸손의 모습, 주님의 말씀대로 사는 모습.
또한 내 것을 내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주님께 또 모든 것들을 드리는 모습, 그리할 때 주님이 쓰시고 사용하시는 그러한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내 것을 내 것으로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나의 마음 가운데, 나의 생각 가운데, 나의 상황과 환경 가운데 나타날 때 겸손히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오늘 누구를 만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셔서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 되게 하여 주셔서 겸손하게 이웃을 섬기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